네, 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형욱입니다. 네. 14일의 기적 얘기하니까 또 얼마 전에 생각이 나네요. 제가 지난번 한국 왔을 때 그 이경민 사장님 미국으로 돌아가고 나서 또 제가 좀 더 며칠 더, 한 두 주 정도 있었나요? 하여튼 더 남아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제가 좀 상황이 안 좋을까 봐 이경민 사장님이 상태 좋게 하려고 14일의 기적을 하라고 줬어요. 그래서 하다가 이제 중간에 출장을 가서 전라도 익산 지역에서 제가 호텔에서 묵었는데 체크아웃을 하다가 그걸 놓고 온 거예요.
No.
그리고 <laughs> 이제 차로 대전까지 갔어. 대전까지 가서 대전에 가서 제가 14일의 기적을 놓고 왔다는 걸 깨달은 거죠. 짐 정리하다가. 그래가지고 제가 호텔로 전화하니까 다행히 보관을 하고 있었어요. 왜 다행이라 그러냐면 제가 박스를 들고 다니면 불편하니까 비닐에다가 넣었거든요. 그 사람들이 청소하면서 버려도 전혀 지장 없는 상황이었는데 기억을 하고, 아니, 뭔가 중요한 거다고 생각했는데 맡겨놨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옵션이 내가 있는 대로 배송, 내가 이제 착불로 해가지고 배송을 해주겠다는 거야. 근데 빨라봐야 그 다음 날이거든요. 그럼 내 하루를 못 바르잖아요. 14일의 기적은 14일을 연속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대전에서 익산까지 다시 갔다는 거 아닙니까? <laughs> 가가지고 그 하루를 놓칠 수 없다 이런 마음으로 가서 다시 14일의 기적을 어, 빼먹지 않고 2주를 제가 잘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 사업이 주는 특별한 기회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이거 무슨 카드인지 아시죠?
어, Costco.
카스코. 예. 근데 카스코가 한국에 와서 코스트코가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T 사운드가 사일런트잖아요. 근데 이제 한국에서는 그걸 스펠링 그대로 해서 코스트코 이렇게 돼 있어. 공식적인 한글 표기가 코스트코로 돼 있어요. 근데 그걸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제가 갑자기 궁금해졌어. 이게 한국에서도 쓸 수 있는지 몰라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가서 이제 써봤죠. 되더라고요. 입장이 되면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이게 멤버십 딱 들이대니까 이제 딱 통과가 됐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필요한 거 사서 쓰고 나왔죠. 계산을 하고 잘 나왔어요. 근데 나오면서 이렇게 보니까 그 멤버십 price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한국이 두 배 이상 싸.
음.
두 배 이상 싸요. 우리가 이거 130불 주고 했거든요. 130불. 130불이면 한국 돈으로 제가 계산해 보니까 18만 8천 원이야. 그러니까 근데 한국에서는 이게 8만 원이에요. 그래서 달러로 계산해 보니까 55불밖에 안 해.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요. 이 130불짜리가 있고 이거보다 싼 게 있거든요. 아시죠? 싼 게 있는데 무슨 차이가 있냐면 요거는 사용하면 2%를 돈을 돌려줘요. 내가 사용한 금액의 2%를 돈으로 돌려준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코스트코 웹사이트에 이제 옛날 이거 할 때는 이제 신경 안 쓰는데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이번에 이제 오늘 자세히 좀 봤죠. 그랬더니 거기에 limit이 1250불까지 준대요. 내가 아무리 많이 써도 max로 annual로 1 년을 써서 돌려받는 거에 max가 1250불이야.
One year.
그래서 또 궁금해진 거죠. 1250불을 받기 위해서 내가 얼마를 써야 되는가를 봤더니 그 2%로 1250불을 받으려면 62,500불을 써야 돼요.
음.
<laughs> 62,500불을.
60,000 you get
그래서 제가 그걸 또 12개월로 나눠봤죠. 그랬더니 5,200불을 monthly로 $5,200
Wow.
<laughs> 그렇게 해봤자 얼마를 준다고요? Max로 1년에 1250불. 한 달에 100불이에요. 근데 그렇게 쓸 수 있는 사람도 없지만 생각해 보세요. 그만큼 쓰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만큼 쓰지도 못하지만 써도 그거밖에 안 주잖아요. Max가 2%. 근데 그리고 캡이 있고. 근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암웨이 사업은 시작하면 3%잖아요. <laughs> 시작이 3%잖아. 심지어 우리 미국 같은 경우는 customer sales incentive를 활용하면 10%를 보장받잖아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사업의 기회냐는 거지. 그래서 세상의 모든 안정적인 구조는 피라미드 구조라고 하는데 우리 비즈니스를 그 피라미드 구조를 의미하는 건 뭐냐면 그 structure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목사님 한 명에 성도가 100명 있어야지 성도 한 명에 목사님 100명 있으면 안 되잖아. 그게 똑같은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다이아몬드 숫자보다 3%가 훨씬 많을 거 아니에요. 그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혜택을 암웨이는 우리에게 그렇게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 그렇잖아요. 그게 어쨌거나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어마어마한 성공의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암웨이의 사업의 기회를 전달했을 때 주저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지. 그래서 사람들은 제가 사업 설명하면 다 오케이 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제가 사업 설명을 하잖아요. 오케이 하는 사람보다 no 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근데 저는 그 no 한 거에 대해서 크게 상처를 안 받기 때문에 늘 좋은 것만 생각하니까 그리고 횟수를 늘리면 성공하잖아요. 그래 계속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어떤 분한테 사업 설명을 했는데 그분이 가입을 딱 해놓고 마지막에 피니시를 안 한 거야.
음.
마무리를. 근데 그래서 그 주저하는 마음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그때 그분이 썼던 표현이 뭐냐면 어딘가에 구속되는 게 싫대. 암웨이에 들어가서 멤버십을 만드는 게 자기는 구속되는 느낌이라는 거죠. 그 제가, 근데 그분이 이걸 갖고 있어요. 그분이 저와 같은 executive 멤버예요. 코스코에. 그때 코스코 멤버십을 130불 주고 쓰면서도 구속되는 느낌 없이 잘 쓰잖아요. 코스코 들어가면서 무슨 갇히는 느낌이 있나요? 아무리 많이 써봐야 1250불밖에 안 주는 그 일에도 사람들은 한번 가보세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는지. 한국도 코스코 들어가 보니까, 한국 코스트코를 들어가 보니까 미국하고 똑같은 구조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음.
사이즈 자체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그 들어가면 이제 어디에 뭐가 진열돼 있고 다녀본 사람은 알거든요.
음.
그 structure가 똑같은 거야. 예. 그래서 어쨌든 똑같은 글로벌 기업인데 코스코는 이 멤버십을 가지고 다른 나라에서 그냥 소비할 수 있는 기회만 주지만 우리는 어때요? 글로벌로 비즈니스의 기회를 주잖아요. 제가 암웨이라는 이 비즈니스를 10개 이상의 나라에서 할 수 있는 이 기회가 얼마나 대단하냐는 거죠. 그 사람들이 글로벌 비즈니스, 글로벌 비즈니스 하지만 실제로 글로벌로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실제로 그걸 구현해 나가고 있잖아요. 핀을 향해서 가고 있고 돈이 쌓이고 있고 네트워크가 늘어나고 있고 이게 조금 시간이 지나면 굉장한 결실로 돌아올 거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업의 기회에 대해서 정말 감사함이 있어야 된다. 제가 진짜 이 코스코 멤버십을 생각하면서 암웨이가 얼마나 감사합니다. 이걸로 인생 못 바꿉니다. 아무리 많이 써도 1년에 1250불. 1250불 가지고 우리 살아라면 죽죠. 우리 그 1250불로 일주일 살아도 우리 힘들 것 같아. 일주일이 뭐예요? 예, 그런 돈으로 살 수가 없죠. 우리의 소비 수준이나 quality of life가 1250불로 1년에 1250불이 아니라 일주일도 우리는 그걸로 못 살아요. 근데 암웨이 사업을 통해서 이 짧은 시간 안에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기적과 같은 일들을 저희 부부가 해냈잖아요. 예. 그럴 수 있는 이 기회를 준 암웨이에 대해서 제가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우리가 이 기회를 우리 각자 각자가 이 기회에 대해서 그런 감사함과 함께 내가 정말 이 정말 이 큰 기회를 내가 내 걸로 만들어야겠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이 암웨이가 주는 우리에게 주는 그 인정과 보상에 대한 감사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한국에서 제가 코스트코를 방문하고 <laughs> 와서 제가 느낀 소감을 가지고 우리 사업의 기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